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삼백이십 번째 시간, 바로 이 글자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간략본 영상입니다. 삼 분 내외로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글자 일단 어떻게 읽을까요? 자, 독음은 수염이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수염입니다. 성숙한 남자의 입 또는 주변이나 턱 또는 뺨에 나는 털 이고요. 수염이 일단 한자라는 사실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숫자는 무엇이고 염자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숫자는 수염 숫자, 염자는 구레나룻 염자입니다. 구렛나루 아니고 구레나룻이 맞지만 대부분 구렛나루로 이야기를 하죠. 자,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이십이 회 꽤나 많죠. 구레나룻 염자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해서 십사 획이 됩니다. 참고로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을 일컬어 늘어질 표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처마 삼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옆에 있는 이 글자는 다 예, 털을 이야기합니다. 털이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것, 예, 이것은 지금 머리 혈자입니다. 이것 자체는 나아갈 염자인데 이것도 수염을 뜻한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것은 수염수이지만 두 번째 글자는 구레나룻 염자라는 사실, 예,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정확하게는 이건 수염수라기보다는 턱수염수라고 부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수염, 성숙한 남자의 입 주변이나 턱 또는 뺨에 나는 털, 우리 순수한 우리말로는 나룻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구레나룻, 굴레처럼 생긴 부분에 예, 난 털이란 얘-, 뜻이죠. 명사 이 번은 동물의 입 언저리에 난 뻣뻣한 긴 털. 보통 우리가 수염이라고 얘기해요. 고양이라든가 뭐 토끼 같은 것도 수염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자, 세 번째 뜻은 식물에 붙이는 이름입니다. 보리나 밀 따위의 나달 끝에 가늘게 난 까끄라기 또는 옥수수의 나달 틈에 가늘고 길게 난 털을 예, 수염이라고도 일컫고 염이라고도 주, 어, 줄여 부르는 것 같습니다. 수염이라는 표현, 네, 우리나라와 중국에도 있습니다. 쉬란. 하지만 이 글자는 네, 문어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일본에서는 예, 슈생이라는 표현이 있지만 역시 이것도 문어체이기 때문에 세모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수염, 중국의 쉬란, 일본의 슈생이 있지만 각자 구어에서는 예를 들어서 뭐 후쉬라든가 아니면 네, 희게라는 표현을 쓰기 때문에 수염을 일상생활에 이 한자, 한자어긴 하지만요, 그대로 쓰는 것은 거의 우리나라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삼백이십 번째 컨텐츠는 수염 숫자, 구레나룻 염자가 결합된 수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참고로 수염 숫자의 이 글자 자체가 원래 모름지기 숫자인데 네, 수염의 뜻을 하다가 나중에 속자인 이것이 정착해서 지금의 수염수가 되었다라는 설명도 있었습니다. 지금 봐서는 이것이 발음의 요소라고 보고 이것을 뜻 요소라고 보는 형성자로 보는 것이 맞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의 한자 삼백이십 번 수염에 대한 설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보통 본 영상을 보실 수 있고 또한 회원 전용이긴 하지만 상세 해설본 영상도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